야, 12월 벌써 두 번째 날이 됐네. 0시 40 몇 분입니다. 한 1시간 전에 일어났다가 1시간 만에 이렇게 내가 책을 이렇게 읽는 전 세계 누구도 없는 <laughs> 미친 독서법인데 한 문장 읽고 책을 바꾸기. 1시간 동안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. 놈들은 뭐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나는 내 방식대로 책을 읽는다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수없이 읽을 수 있는 겁니다. 온 한 책, 한 방에서 몇만 권의 책을 읽는 방법. 천장까지 쌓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다 놨다가 메모할 만한 거 문장이 있으면 끄집어내고. 내가 이 교회를 다닌다고 이렇게 하면서 이 교회의 목사님들 참 좋은 사람들인데 문제가 뭐냐면 <laughs> 너무 책을 안 읽어. 그쪽 책만 읽는 거야. 나 성경 관련 책이 나도 몇천 권이 되는데 다 저쪽 저 일본어 방 제일 구석에 다 처박아 버렸잖아. 그 책만 읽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지. 이게 이제 세상의 책들인데 다양한 책들이 있을 거 아니야. 어? 다양한 책들인데 뭐 나도 이렇게 책이 있지만 뭐 손 안 대는 부분도 많겠지만 보통 사람보다는 많이 보잖아. 한 분야의 책만 보면 병신이 됩니다. 목회자들도 예의가 아니에요. 보니까 세상에 그걸 원리로만 그네들의 생각에는, 나도 교회를 다니지만 와, 이 사람들의 그 편협된 사고 이거를 보면은 앞으로 진짜 이 교회가 문 닫는다는 소리가 와요. 생각이나 그 말이 맞아. 세상은 한쪽으로만 흐르질 않습니다. 전혀 다른 생각을 한 사람이 있다거든. 나 같은 사람이잖아. 책을 한 권 다 볼 필요가 없다. 아무리 좋은 책도 다른 책도 볼 수 있어야 돼. 사람도 똑같잖아. 사람. 아예 나는 사람 안 만나잖아. 그러니까.
우선 그 사람들 뭐 돈 써줄 돈이 없어. 여자? 여자한테 쓸 돈이 없어. <laughs> 어떻게 이만한 책을 새들였는지 몰라. 저쪽 방에는 또 이보다 더 많은 책이 있어. 일본 놈들 책. 그 새끼들은 또 뭐라고 하나. 한 분야만 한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거다. 뭐든지. 윤석열이가 왜 저렇게 빠가가 되느냐. <laughs> 마누라 뭐 어찐다고 어찌고 하는데 그 병신 같은 년을 뭘 그렇게 보호를 한다고. 잘못됐으면 갖다 쳐 감옥에 쳐넣어야 그게 남자다운 놈이지. 뭔 놈의 뭐 마누라 지킨다고. 마누라가 무슨, 옆에 있는 놈이 가장 배반을 하고 가장 나쁜 짓을 하는 놈이야. 나도 경험을 해봤는데 경험을 해보면 돼. 여러분 옆에 있는 놈이 가장 여러분을 배신하는 거예요. 윤석열이하고 저 둘이는 가장 멍청한 놈들 둘이 만나서 가장 멍청한 짓을 하는 놈 같아. 내가 보면. 지가 법을 안다면 더 잘할 거 아니야. 남은 갖다 집어 쳐넣으면서 지 마누라는 안 된대. 그런 법이 어디가 있어. 본인도 감옥을 가야 되고. 자기의 수준만큼 사람을 보는 거거든. 그런 거 아니야? 인류는 인류를 볼 수가 있는데 이류나 삼류, 이류가 되면 이류도 못 보고 삼류를 보는 거예요. 오늘 지금 그 문장이 영어로 나왔어. 내가 지금 메모를 했는데 책을 보다 보면 진짜 전혀 내가 보지 못하는 걸 보게 됩니다. 그래서 보는 거예요. 그냥 한 문장씩만 봐도 그게 나온다니까. 한 문장. 전체 페이지를 읽어야 합니까? 뭐를 이해하기 위해서? 나는 한 문장만 읽어도 된다는 거죠. 한 문장만 읽는데 한 시간에 이렇게 읽는단 말이야. 그러니까 당신보다 내 생각이 넓어질 수가 있지. 그 다음에 나는 오늘 아침을 싸가지고 오늘 김 기자님하고 저 공릉시장에 가서 같은 교회를 안 다니니까 파트너라고 얘기하면서 얼굴을 못 본 지가 몇 달이라 전화만 하지. 칼국수를 같이 먹기로 11시에 했는데 저는 양수역에 가서 빨리 가서 아침 풍경을 찍고 아침도 싸가지고 가서 이 추운 데서 또 한번 아침을 밖에서 먹어보는 겁니다. 어제 우리 학부형이 싸준 고기도 있고 김장김치도 있고 막걸리도 먹고 싶은데 찬디 가서 이거 막걸리 먹으면 어떨지 모르니까 <laughs> 그건 저녁에나 먹고. 생각을 자유롭게 먹고 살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그 분야만 하고 그러는데 그것이 애지간히 해결되면 생각의 폭을 넓혀야 됩니다. 그러려면 사람도 중요한데 책을 보는 방법이 제일 확실해. 또 영어 한다, 뭐 외국어 한다 하면 그 표현만 이렇게 자꾸 오는데 그 짓만 하고 있으면 그 짓으로 끝나. 그 표현을 많이 읽혀서 책까지 좀 들어가야 사고가 좀 넓어지지. 교회 다니는 사람이 병신이 참 많아. 너무 성경이 위대한데 너무 그것만 파면 병신된 사람도 나도 알고 있고 정신병자도 나올 수가 있어. 한 분야만 하기 때문에 그래. 다른 소리가 있어. 당신이 지금 하는 짓을 안 해도 다른 짓 해도 먹고 살 수가 있다 이 말이야. 간단하게 얘기하면. 어? 당신이 하는 막 썩 빠지게 전철 타고 아침도 안 먹고 아침 6시 전철 타봐. 7시쯤 타도 똑같아. 내가 오늘 7시에 나갈 건데 하, 자고 있잖아. 전화기 하나 들고 그냥 거기다가 그냥 코를 박고. 무슨 뭐 노예가 저기 아프리카 그 깜둥이들만 노예가 아니야. 새벽부터 그렇게 그 짓도 노예, 노예, 신종 노예. 자기 생각할 틈이 없잖아. 그 먹여 살린다고. 이 혼자 살아 보니까 말이야. 혼자 사는 게 위대한 원리야. <laughs> 위대한 원리라고. 나중에 혼자 살아봐. 내가 무슨 말인지 알 거야.